보이시나요? 제 인기. 다들 절 마중 나왔습니다. 이리 와.
이리 와, 내
이렇게 인기 있어요?
그럼요.
오.
그런데 절 보러 온 게 아니더라고요.
지나가는데?
아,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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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모르세요?
잉.
저 6시 내 고향 덕순이 잘 알아요.
예. 아니, 그냥 왜 저 지나가고 있어요?
나 저기 지금 더 좋은 곳 보러 가.
아, 그게 뭡니까?
저 스타가 있어.
문어?
남해를 떠들썩하게 만든 바닷속 인기 스타 문어 만나러 다 함께 떠나볼까요? Let's go! 바닷속 인기 스타 문어를 만나기 위해 찾은 남해의 한 선착장. 화창한 날씨에 기분까지 들떠는데요. 선장님을 만났으니 열심히 연습한 문어춤으로 인사드렸는데요.
아, 이게 문어춤이에요?
반응이 없으시더라고요.
아, 문어춤 맞는 거죠? <laughs>
네, 제가 만들었어요. <laughs>
저 몰라요, 덕순이? 어? 제가 지금 문어 댄스를 배우려고 그래요.
아, 문어 댄스.
어? 아까 제가 문어한테 졌거든요.
예. 지금 이 시기에는 문어한테 못 이겨. 아, 그래요.
제가 문어보다 더 강하고 더 유명한 줄 알았는데, 야, 여기서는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 돌문어를 어디서 잡을 수 있어요?
예, 잡으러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뭐 준비가 됐어요.
네. 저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오늘 많이 잡을 것 같아요?
그거는 문어한테 물어봐야지.
예, 문어한테 계속 지내 나는. 일단 Let's go 합시다, 오케이?
그래, 갑시다, 그래.
1, 2, 3, Let's go! 오케이.
문어야 기다려라. 덕순이가 간다. 오늘의 바다 인기 스타가 누구인지 확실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장님, 문어 잡으려면 우리 얼마나 나가야 돼요?
아, 예. 지금 오늘은 한 10분 정도.
10분?
지금 이제 문어들이 연안에 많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예, 연안에서도 조업이 가능합니다.
좋습니다. 예. 예. 아.
Just one 10 minute. 요즘은 10분만 나가면 문어를 만날 수 있다는데요. 빠르게 달려 오늘의 조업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하이, 덕수!
예.
문어 잡아야 문어!
여기에요?
예, 도착했어요.
이렇게 가까이에서 잡혀요?
오케이, let's go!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통발을 올려볼 건데.
네.
그렇지.
오케이. 여기 문어는 뭐 다 통발이에요, 그러면?
네, 통발.
통발. 오.
선장님은 통발을 이용해 문어를 잡는다는데요. 문어는 바위 틈에 숨는 걸 좋아한다고 해요.
이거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통발에 미끼를 넣어두면 문어가 들어왔다가 못 빠져나가기 하더라고요.
덕수이 문어.
오.
와!
문어.
우리의 스타! 문어! 와, 두 마리 있네요. 우! 야, 이 녀석들아. 아, 이거 문어 잡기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이렇게 하고, 야, 이렇게 신기하게 그냥 나오네요.
아, 털면 바로 나와요?
오, 와, 색깔이 많이 변하네요.
보셨나요?
아까 막 검었다가 뭐 좀 빨갛다가 좀
알 같아.
이게 문어가 자신을 지키기 위해 위장술을 하는 거래요.
하얗다가.
문어가
오.
네.
12월 되면은 이제 먼바다로 나갔다가 이제 봄 되면 이제 손이 따뜻해지잖아요, 그죠?
네. 들어와요.
그러면은 이제 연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산란을 하고 얘들이 지금 이제 금방금방 이제 크는 시기입니다.
네. 아,
아, 그래서 멀리 나가지 않고 잡을 수 있군요.
좀 있으면은 더 굵어져요.
그래요?
저는 행복했습니다.
역시 여기도 문어.
이거 계속 올라오네요. 우! 들어온다, 들어와. 야, 이런 대스타를 우리가 계속 잡고 있다니 기분이 좋네요.
많이는 아니지만 한두 마리씩 꾸준히 올라왔어요.
자, 이게 남해 슈퍼스타 돌문어입니다. 오, 강하다. 와, 이거 좀 봐. 아, 이거 힘세네. 야,
오.
와, 얘 힘 좋다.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와, 오, 얘 살이 그냥 완전히 그냥 찢으려고.
조그만 게 힘이 얼마나 좋은지 발판으로 잡고 놔주지 않더라고요.
오, 야, 이거 봐.
빨판이 딱 붙었나 봐요.
네.
그럼 동해의 대왕문어하고 이 문어하고 차이점이 뭐예요? 네.
대왕 문어는 이제 기본 크잖아요, 그죠?
네.
저 수심 깊은 데서 이렇게 서식도 하겠고, 여기는 이제 참문어, 피문어, 외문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예, 그죠.
네. 참문어. 다양한 이름이 있네요.
바다 생물들이 의외로 예민합니다. 밑에 어떤 저질이라든지 환경에 따라서
그렇죠. 예. 문어가 저질이에요, 그러면?
아이고.
확인하게.
<laughs> 아재 개그가 옮겨갔네요.
참문어는 돌 사이에 숨는 걸 좋아해 돌문어, 왜문어라고도 하는데요. 회갈색 몸통에 다각형 무늬가 특징이고요. 반면 동해에서 주로 잡히는 대문어는 짙은 붉은색에 세로 방향의 홈이 있어 피문어라고 불립니다.
아, 힘 좋다.
음.
한창 일하는 중에 돌밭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왜 그래요?
아, 통발이 밑에 바위에 걸렸어.
예.
아이고. 꼼짝을 안 하는
밑에.
와, 이거
거예요?
네.
안 움직이네요. 와.
아무리 힘을 써도 안 빠지더라고요.
세게 걸렸죠, 그죠?
아, 네.
이제 밑에 아까 돌문어로 했잖아요, 그죠?
네.
밑에 돌밭이라서 그래요.
아, 사는 곳이.
예, 그러면 이제 이걸 자르고 반대편에서 잡아올 수밖에 없어요.
네.
아, 그럼 빨리 자르고 갑시다. 됐어요?
예.
돌밭 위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 이런 상황도 자주 생긴다는데요. 그래서인지 선장님의 대처도 척척척 아주 노련하시죠?
이거 더 당겨야 되잖아요. 네.
바위에 끼었던 통발을 안전하게 구출했습니다.
여기서 스탑.
예. 우! 야, 이 녀석들아. 아, 우리 테스트 다 됐네요.
문어들은 통발에서 나오자마자 탈출을 시도하는데요. 얼마 못 가 그대로 수조에 골인했습니다.
알아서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저야 thank you죠.
Thank you 문어. 문어가 탈출하려다가 우리가 집어넣을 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혼자서. 너무 편안하네요.
문어는 조금 억울하겠지만 알아서 수조로 들어간 착한 문어 덕분에 일이 한결 수월해졌는데요. 어느덧 조업도 마무리 단계입니다.
와, 저 아름다운 풍경 좀 보세요.
이제는 익숙해진 풍경과 삶의 터전이 된 바다. 선장님은 그런 바다가 정말 좋으시대요.
그냥 마냥 바다가 좋았어요. 예, 그래서 수산을 전공을 했고, 뭐, 먼바다, 언양도 이렇게 생활도 했었었고, 또 자연스럽게 이제 남해촌으로 다시 고향으로 들어와 가지고 이 업을 하게 됐는데, 그냥 가까이 있었었고, 그냥 얼마든지 내가 접근할 수 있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예, 바다 그냥 좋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못 떠나는 거죠. 저도 못 떠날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저 양자로 삼을래요?
53 아버지, 43 양자.
예.
아, 10살 차이 양자.
아버지!
아들이 아빠 잡아 먹겠는데.
많이 먹여주면 안 먹을게요. 와, 이거 나중에 문어 이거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저무는 해를 따라 저희의 조업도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예, 맛있어요.
우리는 못 떠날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참문어의 맛을 볼 시간. 눈으로 한 번, 입으로 몇 번. 변신이 귀재 문어의 오감만족 요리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탱글탱글.
진한 맛과 쫄깃한 식감이 어우러진 문어 한 쌍. 출구 없이 문어의 매력 속으로 푹 빠져보시죠.
와, 이 기다렸던 이 순간 right here. 정말 아까 잡으면서 계속 이게 군침이 도는데, 언제 먹을까, 언제 먹을까 그런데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잡느라고 또 고생 많았습니다.
네네네. 아, 어머님, 그러면 우리 선장님하고 몇 년 동안 이렇게 결혼을 하셨어요?
2000년도 결혼해가지고 지금 예, 20년째.
2000년도.
20년 살아.
그러면 20년 동안 이 맛있는 걸 먹고 계셨어요?
예, 먹긴 먹었는데, 이쪽 라인은 <laughs> 아니고, 이쪽 라인은 20년 동안 먹고 살아왔고,
네.
아, 저건 못 드셔보신 거예요?
백순 씨 처음이 20년 만에 처음.
네.
<laughs>
에이, 그래도 이렇게 잘 먹었으면 이렇게 불평을 하면 안 되죠.
그런데 덕선 씨 오셔가지고, 이 좀 귀하게 지금 이제.
선장님과 저를 위해 어머님의 솜씨를 제대로 발휘하셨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아, 이 숙회. 이 숙회를 맛있게 먹는 방법은 어때요?
예.
뭐예요?
그냥 처음에 양념 찍지 말고 한번 드셔보시고.
이렇게
예.
본연의 맛 그대로.
해가지고 양만 막 없이.
그렇죠.
예, 예, 그냥 예, 양념 없이.
또 먹고 싶네요.
이게 정말 쫀득쫀득하고 탱글탱글하고 그리고 이게 비린내가 하나도 없어요.
네.
비린내.
그리고 아까 어머니가 그거를 손질을 하고 그랬더니 훨씬 더 부드러워졌어요.
문어가 또 피로 회복에 또 좋기 때문에.
아, 그래요? 문어 안에 무슨 성분이 있는데요?
타우린.
타우린. 아. 그러고 보니 아까 이거 찍기 전에는 제가 지금 좀 피곤했어요.
그래요?
근데 지금 세 개만 먹었는데도 피로가 없는 것 같아요.
뻥이야.
아니, 정말이에요. 저 거짓말 안 하는 거예요.
흡수력이 굉장히 빠르군요.
근데 입에다 침도 안 발랐잖아요.
<laughs> 석점에 그냥 피로가.
집어넣으면 흡수됩니다.
아니, 왜 그러세요?
여러분, 진짜 힘이 났어요.
아, 요거 만들었을까 봐 또 질투심이 좀 있나 봐요.
덕순이 얘기 믿으시죠?
그죠?
다음 요리는 문어 덮밥이었는데요.
뭐예요?
너무 맛있잖아요.
와, 진짜 맛있겠다.
매콤한 맛이 사이로 문어의 단맛이 느껴져 진짜 맛있었어요.
오,
어머, 어머.
맛있어요?
아니, 이거는 반찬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대로 먹어도 문어 덮밥 이게 정말 어머니의 솜씨가 계속 가면서 더 맛있어져요.
예, 그거 하나.
문어가 뭐 원 없이 올라갔네.
마지막은 선장님도 질투하게 만든 비주얼 최강 요리, 문어를 통째로 넣고 끓인 문어 해신탕인데요.
서울 가서 먹어요.
이야. 몸보신 제대로 하고 오셨네요.
와. 아니, 이게 문어 안에 닭고기의 향이 있어요.
아, 맞아요.
와,
숟가락을 놓을 수가 없었어요.
정말 특별하네요. 정말 몸보신이네요, 이거는.
맛있어요?
아우, 너무 맛있죠. 와.
그냥 오늘 선장이 서일이 밀렸네. <laughs>
오늘만 밀려주세요. 오늘만. 예, 예.
한 시간만.
한 시간만. 와, 이거 다급하네. 저 빨리, 빨리 먹고 빨리 가야겠어요. <laughs>
덕순이 가긴 어딜 가. 내일도 또 바다 가야지.
내일이요? 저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문어 잡으러 가야지.
또?
예. 아, 내일 또 손님들 오니까.
잘 먹이신 이유가 있었네. <laughs>
그러니까
내일은. 아, 그러니까 오늘 제가 처음 왔을 때 그거를 하는 거, 아,
예.
조어만으로도 부족한 어민들의
경험을 하는 거, 그거 하는군요.
또 손님들 조교가
생계를 문어잡이
예.
또 돈을 벌어야 돼.
체험으로 발전시킨 건데요.
아,
이러니 문어의 인기가 높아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체험을 할 수 있어요?
네, 처음 들어봤어요. 그렇다면 저도 질 수 없죠. 이번에는 제가 문어잡이 체험 조교로 나갔습니다.
아니, 그 걸렸잖아요. 예. 그렇죠. 탁탁 털고 그 다음에 아래로 슉 내려가고. 자, 여기 주시고 여기서 사진 찍어야 되니까.
함께한 체험 계획도 좋은 추억을 만들어 같아 뿌듯하더라고요.
체험하는 게 어부 체험이 좋고요. 뭐 이게 끌어올릴 때마다 이렇게 뭐가 하나씩 나오니까 뿌듯하네요.
이분들은
선장님 IQ가 어떻게 돼요?
이분들은 근데 돈 내고 일하면서 다들 즐거워하잖아요.
170 넘죠?
그죠?
그러니까.
돈 받고 일도 시키고.
그러니까.
<laughs> 그러네요.
얘기는 그렇게 하면서도 한 번 먹으면 잊을 수 없다는 문어 라면까지 제대로 챙겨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민들도 체험 객들도 모두를 웃게 만드는 문어.
직접 잡아서 라면이랑 이렇게 배 위에서 먹으니까 쫀득쫀득 쫄깃쫄깃하니 맛있네요.
진짜 효자 수산물이네요. 남해를 누비는 인기 스타 참문어.
우리 돌문어. 아, 정말 맛있게 생겼네요. 그렇죠?
알면 알수록 참 괜찮은 수산물 참문어의 매력 다들 놓치지 마세요.